이재명과 이재명의 동지들에게도 기회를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이 선거하기 전에 우리 계양에 와서 똥오줌 한 번이라도 싸본 적이 있느냐고 물어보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인천을
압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먼저 이재명 총괄 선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라의 균형! 예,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나라의 균형!
대선은 끝났지만 세상이 끝난 것은 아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자. 이번 지방선거에 우리가 힘을 합치면, 우리가 선거에 참여만 하면, 주변 사람들 포기하지 않게 하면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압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기의 방탄 쫓기 위해서 아무 연고도 없는 인천으로 그것도 도망을 와서 출마를 하고 있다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 선거하기 전에 우리 계양에 와서 똥오줌 한 번이라도 싸본 적이 있느냐고 물어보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로지 계양만 보고 가겠습니다. 계양 지켜내면 인천 압승하고 대한민국 승리하고 저들의 대선 불복 상태를 끝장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